안녕하십니까. 역세권랜드의 저희 기로입니다. 어, 오늘은 평택 안중역세권 천지개벽 중이다. 어, 이 영상을 제가 찍은 것은 안중역이 그, 어, 서해선인데, 여기 원래 그 올해 개통이 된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 한데 이게 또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어, 내년 하반기에 개통되는 걸로 제가, 어, 철도청에 확인을 했는데, 아, 내년에는 뭐 확실하게 지금 현지에 가서 보면은, 어, 레일은 다 깔았고요. 레일은 깔았고 지금 역사, 어, 각 지역마다 역사를 짓고 있고, 어, 또, 어, 이 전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자꾸 delay가 됐는데, 내년 그 십이월경에는, 어, 개통이 된다. 요게 그 이 서해선인데요. 안중역이 서해선인데, 어, 요 주변에, 주변에 지금 역, 역 주변에 여기 들어오는 건 지금 공사가 마무리 거의 되는 과정이니까, 공, 여기 들어가면 그 주변을 개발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어, 이천이십일 년 평택시장이 이 발표한 내용인데요. 어, 안중역세권, 평택시 안중읍 대반리, 삼정리, 송담리, 안중리, 현덕면, 동목, 인광리, 황산리 일원의 안중역세권을 개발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그러니까 개발행위, 개발허가 제한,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 지정에 대한 주민 의견 청취를 위하여, 어, 개발행위 허가 제한 내용에 대해서 공람한다. 그래서, 예, 안중역세권, 안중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하는데 오백십팔만 칠천육백팔십오 평방미터를, 어, 개발을 하겠다. 그러니까 거기에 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개발을 할 거니까 개발 행위를 하지 마셔라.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을 지정을 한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십일 년도에 이미, 어, 이십일 년도에 여기를 안중역 부근을 개발할 테니까 개발 행위를 하지 마셔라는 얘기는 안중역 앞에를 다 개발하겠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미 이십일 년도에 발표를 했으니까, 어, 땅을 갖고 계신 분들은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서해선이 충남 홍성에서부터, 어, 충남 도청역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clears throat> 여기 평택 안중역, 화성 향남, 시청, 어, 화성 송산까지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공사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천십오 년도에 이게 착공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어, 내년에 이십사 년도에 개통하니까 좀 오래 걸렸죠. 원래 이 전철공사가 오 년 아니면 육 년 정도 걸리는 거거든요. 공사 기간이. 근데 그거보다는 이제 조금 더 걸렸는데, 하여튼 그 이 국가적인 큰 중차대한 기간 철도죠. 이 서해선이. 그래서, 어, 이 서해선이 지금 이 공사 중인데, 홍성에서부터 화성 송산까지 그, 어, 역을 만들고 레일을 까는데 가장 큰 역이 평택 안중역입니다. 이 역 중에서. 왜 그러냐니까 평택 안중이 이 포승지구라고 이 바다, 그러니까 이 물동량을 실어 나를 수 있는 항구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중역으로 해서 물건을 실어 나르는 화물과, 어, 이 사람이 같이 이렇게 그 다닐 수 있는 역을 만들다 보니까 아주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큰 그런 역으로 지금 만들고 있죠. 그래서 그 안중 역세권을 그럼 어떻게 개발할 거냐? 이십일 년도에, 어, 개발 제한 지역으로 했는데, 그러면 그런 제한 지역으로 하면은 시에서는 개발 계획을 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짜서 나온 게 기본 구상도인데, 여기 이제 여기가 안중역인데 이렇게 이제 디테일하게 다 나왔어요. 디테일하게. 그래서 지금 여기 송담지구, 현화지구, 화양지구 쭉 있는데, 화양지구 그 다음이 이제 포승지구, 그 평택항이죠. 평택항. 그래서 전철이 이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기본 구상도가 나왔다. 그러니까 지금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어, 개발 기본 구상도를 이렇게 보니까 거기에 어떻게 되냐면 컨셉이 수소를 기반으로 한, 음, 탄소 중립 명품 도시를 만들겠다. 어, 그러니까 좀 요즘 그 환경, 음, 쪽하고 맞는 개발이죠. 컨셉이. 그리고 면적이 오백십팔만 칠천육백팔십오 평방미터. 어, 평으로 따지면 백오십육만 구천 평이죠. 백오십육만 구천 평. 여의도가 팔십구만 평이니까요. 여의도가 두 배 정도 되는 거죠. 두 배. 엄청난 겁니다. 예, 규모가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러니까. 그래서 안중역 주변 개발은, 역 주변 개발은 복합 업무 상업시설이 들어간다. 인구는 한 십만 명 된다. 십만 육천 명. 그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안중역은 완전히 논바닥이거든요. 논바닥. 논바닥에 거대한 역을 만들면서 그 주변을 개발하는데, 개발하면 인구가 십만 육천 명이 들어온다. 하나의 시가 들어오는 겁니다. 하나의 시가. 평택시 안에 또 다른 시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 안중역이 미래 가치가 매력이 아주 큰 그런 지역으로 지금 <clears throat> 개발이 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어, 주변의 개발 상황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데 송담지구는 이미 개발이 끝났죠. 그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개발이 다 끝났습니다. 이미. 송담지구에서 송담, 송담지구는, 송담지구는 안중역 앞에 있습니다. 안중역 앞에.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죠. 근데 화양지구는 또 어디냐? 송담지구에서 평택 항 쪽으로 조금 더 가면 이제 화양지구인데, 아, 이게 또 대단해요. 팔십사만 평 개발하고 있어요. 지금 아파트 분양하고 있고, 여기도 주택이 이만 세대가 들어갑니다. 주택이. 이만 세대면 두 명씩만 잡아도요, 사만 명 인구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도 인구가 한 오만 명 정도 들어온다고 그래요. 그러면 안중역하고 또 화양지구만 해도 십오만 명 이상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화양지구는, 화양지구는 안중역에서 조금 떨어져 있죠. 음, 그래서 그렇게 되고, 그래서 안중역세권에 약 백육십만 평 정도를 개발하니까 백오십육만 구천 평. 어, 이쪽이, 음, 대단한 지역으로 발전이, 수익이 안 나올 수가 없죠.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주목들 하고 계시죠. 그래서 천지개벽의 안중역세권의 미래가치다. 천지개벽, 천지개벽이 뭡니까? 하늘과 땅이 뒤집어질 정도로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이렇게 천지개벽되는 데가 대부분 다 개발되는 데인데, 그 개발되기 전에 보면은 논이고 밭이고 임야, 산이고 이렇습니다. 이런 곳들이 언제 논밭이 있었냐는 듯이 다 없어지고 아파트 숲이 되고 또 산업단지가 되고, 어, 또 빌딩이 올라가고 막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쪽에 그, 어, 잠실지구만 하더라도 옛날에 뽕나무밭이었죠. 뽕나무밭. 뽕나무밭이었는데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어, 롯데월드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음. 그래서 이런 게 천지개벽의 개발이다. 또 원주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많이 아시는데 원주 기업도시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어떤 곳에 들어섰냐? 강원도 하면은 보통 산이 많잖아요. 산속을 개발해서 기업도시를 만들었어요. 백육십만 평에. 지금 거기 다, 어, 이 의료산업단지가 들어와서 생산하고 있고, 또, 어, 아파트 많이 들어와서 사람이 살고 있죠. 유치원도 있고. 굉장히 아주 산속에 그림 같은 전원주택형, 어, 도시가 원주 기업도시입니다.
안 가보신 분도 한번 가시면 깜짝깜짝 놀라죠. 이런 산중에 백육십만 평, 어, 여의도에 한 두 배 가까이 되는 면적을 개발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게 이 천지개벽입니다. 또 평택만 하더라도 그 고덕지구 있잖아요. 삼성 반도체 들어가 있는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큰 반도체 공장. 거기도 다 논바닥이었죠. 거기 논바닥으로 개발할 때 제가 수도 없이 다녔는데 요즘 가서 보면은 뭐 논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 이런 것들이 천지가 개벽되는 개발인데 그 당시에 논밭이었을 때 투자를 하신 분들은 뭐 다 대대박 난 거죠. 지금 안중역이 바로 개발되기 직전에 지금도 가보면 안중역 앞에는 논바닥이고, 음, 임야하고 또 밭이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개발되기 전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다 큰 이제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이 천지개벽되는 어, 어, 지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천지개벽될 정도의 개발이 많지가 않아요. 우리나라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그래서 이런 곳의 미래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기 어렵다. 아주 뭐 엄청납니다. 그래서 아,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상담, 부동산, 우리 자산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부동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투자할 때는 전화나 문자로 상담하셔도 됩니다만은 그거보다는 직접 어, 제 얼굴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상담하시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어, 얼마 전에도 보니까 어, 송파 하남선에 추가 연장되는, 어, 삼 호선 연장되는 구간에 아, 역이, 감일역이 어디에 들어, 위치가 들어가는 역이 어디쯤 됩니까? 또 천연역이 위치가 어디쯤 됩니까? 이런 질문하시는 분이 예, 많이 계신데 분분하죠. 아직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어바웃로 위치는 나와 있습니다만은 역이냐 역이냐 어, 여러 지금 이제 검토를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할 건데, 이렇게 에, 역의 위치가 들어가는 걸 미리 알면 그 주변에 가서 이제 투자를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역의 위치는 마지막에 가서 이제 발표를 하는데 지금 두 군데, 세 군데를 놓고 어, 지금 한창 검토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게 지자체 장 의견이 있고 주민들 의견이 있고 또 국토부 의견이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율하는 그런 과정도 있고 이래서 딱 여기다 지금 이렇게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상되는 곳은 있죠. 이거 궁금해서 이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소견을 또 말씀을 해드리고 했는데, 여하튼 어, 상담을 무엇이든지 예, 이렇게 오셔서 어, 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잘 들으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